오늘 고린도후서 강해 14번째 시간입니다. 지난주 1절 2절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1절 2절 말씀 속에서 지금이 바로 은혜 받을 때다. 은혜를 받자. 그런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은혜를 받을 때요, 안 믿는 사람들이나 아니면 또 믿는 사람들조차도 은혜 받았다라고 하는 사람들, 또 기도를 한다라고 열심히 한다고 하는 사람들을 속으로 은근히 이렇게 관찰을 하는 거 아세요, 여러분? 관찰을 해요. 은혜 받았다고? 그래? 그래. 한번 보자. 자, 왜냐하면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막 난리를 치죠. 이렇게 뜨겁다 그러고 뭘 봤다 그러고 막 그냥 천국에 갔다 왔다 그러고 막 그러는데 며칠 후에 보면 그 사람이 전혀 딴 사람이 돼 있는 거예요. 또 안 좋은 쪽으로 이상하게 돼 있는 거예요. 변하는 거죠, 이렇게. 자, 그러니까 아니, 그러면 그렇지. 그 약발이 뭐 며칠 가겠냐 이러면서 이렇게 비웃는 거죠. 저희가 이제 학생 때 수련회를 가는데 뭐 4박 5일 이렇게 막 가는데 은혜를 많이 받고 옵니다. 가가지고 이제 막 우리 학생 때 기도를 해가지고 얼마나 기도했는지 목이 다 쉬어가지고 오죠. 그리고 뭐 은사도 체험했다고 그러고 막 은혜 받아도 너무, 그다음에 수련회에서 같이 기도했던 그 친구들하고 헤어지기 싫어가지고 말이죠. 막 이렇게 집에 가기 싫어가지고 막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집에를 딱 와가지고서 부모님 얼굴을 본 순간 짜증이 팍 이제 나는 거예요, 이제 애들이. 그래가지고 야, 은혜 많이 받았니? 그러면 아, 보면 몰라. 아, 졸려. 말 걸지 마. 막 그냥 엄마한테 이렇게 그냥 싹수 없게 대답을 하면서 이게 은혜 받은 모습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중고등부 전도사 할 때 수련회 이런 거 끝나면 또 단속을 해서 보냅니다. 야, 니들 은혜 받았다고 집에 가가지고 엄마한테 말 함부로 하고 그러지 말고 가서 더 잘해. 그리고 가가지고 공부도 더 열심히 해야 돼. 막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주일날 중고등부 아이들이 많이 부흥을 했었는데요. 중고등부 전도사 할 때. 주일 오후가 되면 제가 굉장히 힘든 게 하나 있습니다. 뭐가 힘들었냐면 애들이 집에를 안 가는 거예요. 모이면. 그래가지고 여기 숨어 있고 저기 숨어 있고 막 여기 막 집에랑 교회 그냥 여기저기 막 숨어 있고 빗자루 들고 막 쫓았어요. 그냥 막 제발 집에 좀 가라고 막 그냥. 그래가지고 집에 가서 본이 돼야 된다는 거죠. 어른들도 마찬가지인데 부흥회 때 은혜를 엄청 받습니다. 옛날 부흥회 아세요? 옛날 부흥회? 한국에서 신앙생활 하시던 분들은 옛날 부흥회를 좀 추억이 있으신데 그때는, 요즘은 뭐 부흥회 그러면 금요일 밤, 토요일 밤, 주일 그거 한번 세 번, 네 번 하고 그냥 깔끔하게 이렇게 끝나잖아요. 요즘은. 그래야지 좋아들 하는데 옛날에는 그게 아니라 뭐 월요일, 화요일부터 그냥 일주일 내내 하는 거예요. 그것도 하루에 막 집회를 세 번씩 막 이렇게. 네, 그래가지고 굉장히 힘들죠. 그런데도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들 나왔습니다. 와서 막 저녁에 와서 그냥 늦게까지 기도하고 또 이불을 챙겨가지고 의자는 뒤로 쫙 밀고 기도원처럼 바닥에서 막 그냥 기도하다가 거기서 또 철야하고 나서 새벽 예배 또 드리고 은혜 받고 그러고서는 아침 잠깐 먹고 10시 되면 또 낮 집회 오고 막 뭐 그렇게 그냥 사모하고 열심히 집회를 참석을 했었습니다. 요즘은 한국도 집회가 안 돼요. 기도원이 썰렁하고요. 집회가 안 되고 부흥회 한다고 그러면요. 뭐 연합부흥회는 뭐 가면은 한 교회 교인들도 안 모여 있어요. 가보면. 그 다음에 뭐 이웃교회 부흥회는 절대로 안 가고요. 자기 교회 부흥회도 안 가요. 요즘. 그렇게 정말 왜냐하면 뭐 인터넷만 딱 열리면 뭐 좋은 설교가 쏟아지는데 굳이 뭐 가스비 들여고 하면서 그렇게 힘들게 막 그렇게 안 오는 거예요, 사람들이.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흥회를 열심히 일을 했는데 눈물 콧물 쏟고 회개하고 막 정말 뭐 은사도 받고 막 그러는데 왜 그렇게 열심히 기도를 하고 왜 이렇게 뜨거웠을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보니까요. 요즘은 우리는 그렇게 안 하는데 어떻게 그렇게 그냥 열심히 집회를 하고 그랬을까 생각을 해보잖아요. 그러면 결론은 못 살아서 그랬어요. 못 살아서. 못 살고 힘드니까요. 너무 삶이 고통스러우니까 막 하나님을 막 매달리고 찾는 거죠. 지금도 아프리카나 제3세계 가면 사람들이 그렇게 예배를 막 2시간씩 3시간 뜨겁게 막 그렇게 이제 예배를 드리고 있거든요. 아마 1960년대, 70년대 우리 한국 사회가 지금같이 잘 살았으면요, 한국교회 그렇게 부흥 안 됐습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근데 너무 힘들고 괴롭고 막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둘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열심히 부흥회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그렇게 눈물 콧물 흘리고 뭐 정말 뜨겁게 부흥회를 했는데 그게 며칠 못 간다는 거예요. 그냥 충만해가지고 당장 천국 갈 것 같았는데 며칠 있다가 그냥 남편이 한번 그냥 아내가 한번 그냥 심기를 확 건드리면 그냥 그 천사 같았던 마음인데 말이에요. 갑자기 혈기가 확 여기서 뭐 뜨거운 게 올라오잖아요. 한국 사람들 뭐가. 뜨거운 게 한번 확 올라오면서 소리를 한번 꽉 찌르면 그 은혜가 그냥 다 쏟아지는 거죠. 그 은혜가 없어요. 원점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은혜가 옛날에 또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진짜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이 무엇일까? 오늘 그걸 한번 좀 생각해 보겠습니다. 진짜 은혜 받은 게 뭘까? 예, 오래전 그 부흥회 오신 강사 목사님 했던 말이 지금도 생각이 나는데, 자기가 부흥회를 이렇게 많이 다녀보니까 정말 깊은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더라. 무슨 공통점이 있느냐? 보니까 은혜 받은 사람은요, 이 마음이 막 기뻐진다는 거예요. 은혜 받으면요, 이상한 이유가 없이 기뻐요, 여러분. 이유가 없이.
그 다음에 또 은혜 받으니까 얼굴이 환해진다는 거예요. 예뻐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보면은 막 죽을 상처럼 막 이러던 사람이 은혜 받으면 그냥 밝아지죠. 밝아지고 환해지고 벌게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은혜 받으니까 뭔가 정말 하나님의 일을 막 하고 싶은 막 그런 열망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열심히 생기다 보니까 생활이 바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기뻐지고 그 다음에 얼굴이 예뻐지고 생활이 바빠지고 전문 용어로 삼뻐 현상. 네, 이렇게 그 강상우 선생님 말씀하신 게 지금도 생각이 나요. 근데 이것을 가만히 보니까 오늘 본문하고 같은 얘기입니다. 본문하고 똑같은 얘기인데 진정으로 은혜를 받으면 내적 변화가 일어나고 외적 변화도 일어나고 그 다음에 관계적 변화도 일어난다 이것이죠. 그게 정말 은혜를 받은 것입니다. 그냥 눈물만 조금 흘리고 정말 마음만 잠깐 뜨거워지고 그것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이 성품이 변화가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나의 삶의 모습이 변화가 되고 그 다음에 가장 은혜의 꽃은 관계죠. 관계. 가까운 사람과의 관계가 변화가 된다. 이게 정말 은혜죠. 자, 에베소서 5장 8절 9절 말씀에서도 같은 원리인데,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네, 여기서도 제대로 된 건강한 신앙이라는 것은 마음의 열매가 맺히고 삶에도 열매가 맺히고 관계도 열매가 맺혀서 마음이 정말 착해지고 삶이 의로워지고 바라지고 그 다음에 관계에서 진실해지고 이 모든 변화가 일어날 때 이게 정말 하나님의 자녀다운 신앙의 모습이고 그게 정말 은혜 받은 자의 모습이다. 이제 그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으로 이제 들어가서 본문에서도 세 가지 은혜 받은 사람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막 좀 뒤섞여 있긴 하지만, 자, 세 가지가 뭐냐? 첫째, 은혜 받고 나서 자기 내면에 변화가 생긴다는 것입니다. 6절에 보니까 깨끗함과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와 거짓이 없는 사랑과 그랬고요. 10절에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이런 변화가 1절, 2절에서 은혜를 받았으면 3절부터 그런 변화가 뒤따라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아보신 적 있으시죠? 네, 은혜 받으면 어떤가요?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성령을 체험하면 어떤가요? 오늘 여기 있는 말씀 그대로 오래 참음, 자비, 사랑, 기쁨 이런 내적 변화가 나타나죠. 그래서 자기도 모르게 이 마음이 좀 성격까지도 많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 받게 되면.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 사람이 성품이라는 게 타고난 건데 뭐 은혜를 받았다고 해서 성령을 체험했다고 해서 그 내면에 무슨 그것이 정말 이렇게 변화가 될 수가 있을까? 그게 어떻게 가능할까? 이런 고민을 여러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할까요?
자, 그게 어떻게 가능하냐면 답을 말씀드리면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는 것이기 때문에요. 성령의 열매가 나의 내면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가 우리 안에 이루어지니까 이렇게 이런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과 오늘 본문에 나오는 그 변화를 이렇게 한번 비교해 보시면 많은 것이 일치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이런 것들을 막을 법이 없습니다. 아멘. 네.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나의 기본 성품하고 정반대되는 그런 일들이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데 그게 왜 그런지 모르겠다는 거예요. 왜 그런지. 자, 자기마다 성격에 다 그 약점이 있는데요. 이 성령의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고 성령 충만하게 되어지고 이렇게 될 때 나도 모르는 이런 어떤 변화가 내 안에서 일어난다는 것인데요. 그게 참 놀라운 것이죠. 뭐 예를 들면 이제 여기 보면 이제 기쁨. 제 성격은 좀 기쁨이 좀 약하거든요. 별로 이렇게 기뻐도 별로 기쁨 표정을 별로 안 짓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 희노애락이 좀 불분명한 거죠. 네, 그게 좋은 성격은 아닌데. 그런데 이제 기뻐도 와, 뭐 기쁘다 이러시는 분 이렇게 좀 표현을 해야 되는데 기쁘면 그냥 기쁘다 이러니까 인간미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성령께서 기쁨을 주실 때는요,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 그럴 때 있죠. 이유 없이 막 짜증이 나실 때가 있잖아요. 왜 사시다가 보면 이유가 없는데 괜히 막 불쾌한, 막 짜증스럽고 막 그런 날도 있고요. 어떤 날은 이유 없이 막 기쁜 날이 있잖아요. 왜? 그게 은혜를 받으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뭐 믿거나 말거나 저는 이제 낮에 사무실에 이제 있거나 또 아니면 여기서 잠깐 본당에서 혼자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기도를 할 때가 있는데, 그럴 때 갑자기 그냥 막 이유 없이 기쁠 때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혼자 막 웃어요. 이렇게 막. 그러다가 너무 기쁘면 막 이렇게 춤도 춰요. 이렇게 막 기뻐서. 이상하시죠? 아마 비디오에 찍히면 좀 약간 이상한 사람으로 좀 찍힐 거예요. 근데 그 이유가 없는데 그냥 기뻐요. 그냥. 그럴 때가 있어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은혜를 받으면 그래요. 성령께서 주시는 기쁨이죠. 이유 없는 기쁨. 이런 것들이 우리 안에 생기는 자신의 기본적인 성품하고는 상관이 없는 그런 변화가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은혜를 받았다고 하는데 성령님의 소욕과 반대되는 마음이 자꾸 내 마음에 생긴다면요, 여러분 이거 진짜 은혜가 받은 게 아니구나, 스스로를 좀 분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 보시면 육체 행실은 환히 드러난 것들입니다. 원수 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분쟁과 분열과 파당과 질투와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여러분이 만일에 기도한다고 그러는데 뭔가 자기는 좀 뭐 영성이 대단하다 그러는데 성경도 많이 안다 그러는데 여러분 최근에 마음속에 이런 마음들, 성령의 소욕이 아닌 육체의 소욕들, 뭔가 좀 이상하게 여러분들이 가는 곳마다 이렇게 좀 다툼이 있고 막 분열이 있고 막 앵거가 생기고 그 다음에 왠지 모르게 막 좀 막 질투심이 생기고 마음이 불안하고 막 이런 일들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지금 많다 그러면 그게 여러분이 뭐 분별력이 뛰어나고 지혜로워서 그런 것들을 이렇게 하는 그런 게 아니고요. 이게 육체의 소욕입니다. 육체의 소욕인 걸 아시고요. 분별을 하세요. 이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마음이 아니다. 분별을 하세요. 사도 바울뿐만 아니라 다른 사도들도 동일한 원리를 말씀을 합니다. 야고보서 3장 14절 15절. 자, 나름대로 자기는 지혜가 뭐 대단하다고 참 똑똑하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런 모습이 열매가 나타나면 그거는 하나님 준 지혜가 아니야. 그거 아니다. 이거는 마귀가 준 지혜니까 빨리 내려놔라. 이렇게 야고보 사도가 권면을 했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시작. 여러분의 마음속에 지독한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고 진리를 거슬러 속이지 마십시오. 이러한 지혜는 위에서 내려온 것이 아니라 땅에 속한 것이고 육신에 속한 것이고 악마에게 속한 것입니다. 또 이어지는 말씀에 시기심과 경쟁심이 있는 곳에는 온갖 혼란과 온갖 악한 행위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마음들은요, 이게 하나님이 원하는 뭐 분별력도 아니고요, 지혜도 아닙니다. 이건 그저 악한 것일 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분별하시기 바랍니다. 제대로 된 은혜를 받는 사람의 마음에는 무엇이 있다고 야고보 선생이 계속해서 말씀하시느냐 하면 17절에 보니까 그러나 위에서 오는 지혜는 우선 순결하고 다음으로 평화스럽고 친절하고 온순하고 자비와 선한 열매가 풍성하고 편견과 위선이 없습니다. 이게 진짜 은혜지. 이게 진짜 은혜지. 이렇게 막 부정적인 이런 어떤 그런 안 좋은 마음들이 우리 안에 계속 끊어지지 않는다면 이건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도 아니고 하늘의 지혜도 아니고 하늘의 은혜도 아니고 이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분별을 하셔야 합니다. 자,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성령의 열매가 맺어지시고 이렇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의 열매가 여러분의 마음속에 풍성하게 열매 맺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 은혜 받고 나면 자기 행동의 변화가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4절 5절 말씀을 보시면 오직 모든 일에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과 고난과 매맞음과 갇힘과 난동과 수고로움과 자지 못함과 먹지 못함 가운데서도. 자, 이것은 뭐냐면 은혜 받고 나면 뭔가 희생적인 이런 삶의 모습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은혜를 받았다고 하고 헌신도 없고 섬김도 없다면 그것은 뭘까요? 그것은 그저 자기 만족적인 이기적인 감정에 불과합니다. 막 천하 없는 뭐 은혜를 받았다고 그러는데 전혀 삶 속에서 이렇게 하나님을 향한 헌신도 이웃을 향한 섬김도 없다면 이거는 가짜 은혜다라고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사명의 헌신으로 이어지고 그 받은 은혜가 이웃에 대한 섬김으로 이렇게 이어져 나가는 것이죠. 그게 건강한 은혜입니다. 위로부터 뭔가를 내가 축복도 받았고 은혜도 받았고 능력도 받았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 앞에는 드림의 삶, 이웃에게는 나눔의 삶, 드림과 나눔, 이런 모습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성경에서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그 신약성경에 보면 예수님을 이제 성령을 잉태한 마리아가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에게 자초지종을 설명합니다. 네가 이제 성령으로 잉태하게 된다. 예수 그리스도를 네가 낳게 된다. 일명 수태고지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거기서 천사가 마리아를 향해서 조금 특이한 표현을 사용을 했어요. 누가복음 1장 28절에 보니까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자, 근데 이 표현을 듣고 마리아가 상당히 의아해합니다. 29절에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민가 생각하매. 자, 왜 의아해하냐면요. 지금 아직 결혼도 하지 않은 처녀가 배가 부른 거예요. 그러니 이게 지금 돌에 맞아 그 사회에서는 돌에 맞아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남편이 못된 사람 같았으면 돌에 맞아 죽어요. 그런데 성령으로 잉태한 이런 자초지종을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정말 부정한 여인으로 이렇게 오해받을 수 있는 굉장히 난처하고 정말 많은 희생이 필요하고 고난이 필요한 그 순간입니다. 그런 불안한 상태에서 천사가 나타나서 마리아를 향해서 은혜를 받은 자여. 그러니 마리아가 은혜는 무슨, 지금 나는 지금 고민돼서 죽겠는데 이게 무슨 은혜예요, 이게? 이게 무슨 지금 내 처지가 무슨 이게 은혜란 말이에요? 도저히 이해가 안 가는 거죠. 그런데도 하나님께서는 천사를 통해서 은혜를 받은 자요. 그 은혜 받은 자여라는 의미가 30절, 31절에서 좀 더 확실해집니다. 30절에 보니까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그리고 31절이 중요한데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자, 이걸 종합해 보면 결론은 천사가 말한 은혜를 받았다, 은혜를 입었다 두 번이나 반복된 이런 표현은 무엇이냐면 내가 삶 속에서 그저 형통하고 내 뜻대로 되고 기분이 좋아지고 뭔가 응답받고 성공하고 축복받고 그것만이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니라 내가 감당하기 힘든 이런 상황, 내가 이해하기 힘든 어떤 이런 하나님의 이런 계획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 많고 많은 사람 중에 나를 선택하셔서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에서 이 땅에 오시는데 그 많은 여자들 중에서 나를 택해 주시고 나를 이렇게 정말 사용해 주신다라고 하는 그 사실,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갖고 쓰임 받는다고 하는 그 사실이 영광스러운 것이다. 아무나 되는 게 아닌데 바로 네가 그 역할을 하고 있다. 그러니 네가 은혜를 입은 자요, 은혜를 받은 사람이다. 이렇게 천사가 설명을 해주고 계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뭐가 은혜를 받은 걸까요? 하나님께 우리가 복을 받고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되어지고 내가 정말 기분이 좋아지고 행복해지고 그리고 마음이 뜨거워지고 이것만이 은혜가 아니라, 그것도 은혜는 은혜인데 그것만이 은혜가 다가 아니고요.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나의 삶은 여전히 힘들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 중에서 나를 택해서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것만 해도 구원해 주신 것만도 감사한데 우리에게 영혼 구원이라는 천사도 흠모하는 그런 귀한 사명을 주시고 우리를 목양자로 세워 주시고 정말 부족하고 자격 없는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사용해 주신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이 여러분, 그게 진짜 큰 은혜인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요즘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렇게 사용해 주시는 거를 정말 너무너무 요즘 감사하고 있습니다. 정말 많은 교회들이 있는데 사실 뭐 목적도 불분명하고 그저 교회를 운영해 나가기 급급한 그런 교회들도 있고 성도들도 그러기 때문에 정말 신앙생활에 목적도 없이 그저 이렇게 형식적인 신앙생활 하는 그런 교회들도 많은데, 우리는 영혼 구원과 제자 삼다는 분명한 목적을 향해서 정말 보람있게 힘은 들지만 보람있게 이렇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신약교회를 닮아가려고 애를 쓰는 그런 교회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생각할 때마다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것입니다. 그래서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 우리 교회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택해 주시고 그런 신약교회를 본받아 갈 수 있게 하나님 사용해 주시니 아직은